희유금속은 산업의 비타민이라 불립니다. 소량으로 소재의 품질과 성능을 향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수요는 많지만 매장량은 적고 지역에 따라 편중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나라마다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희유금속 자원 수출국인 중국은 관련 자원을 독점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일본은 우리나라와 같은 자원 빈국이지만 세계 최고 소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폐금속을 재활용하고 대체제를 개발해왔죠. 자원은 산업 지속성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자원이 부족한 대한민국에서 자원 재활용 관련 기술은 오늘 그리고 내일의 성장 동력입니다. 텅스텐은 각종 특수강, 절삭공구, 정밀기계, 촉매 등의 다방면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에서는 텅스텐을 일찍이 주요 원자재로서 관리해오고 있죠. 텅스텐 가격 상승과 자원 고갈 심화로 인해 텅스텐의 재자원화 문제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2012년 자료 기준 세계 시장에서 텅스텐 스크랩이 차지하는 공급 비중은 34%를 기록했으며 스크랩 재활용률은 앞으로 더욱 증가할 전망입니다. 부피가 큰 하드 스크랩을 재활용하기 위해서는 부피를 줄이는 분말화가 필수적입니다. 텅스텐, 코발트 합금은 강도와 인성이 우수하기 때문이죠. 아연합금법은 상용화된 대표적인 기술입니다. 2015년 우리 연구원에서 개발한 알루미늄 플럭스 합금법도 있죠.
제가 소개해드릴 기술은 현재 전 세계의 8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공구강의 재료로 쓰이고 있는 텅스텐 카바이드 하드 스크랩의 재활용에 관한 기술입니다. 텅스텐 카바이드 하드 스크랩은 부피가 크기 때문에 가장 먼저 미세 분말로 쪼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기술로 볼 수 있습니다. 제 기술은 텅스텐 카바이드 하드 스크랩을 아주 경제적으로 미세 분말화하는 기술에 관한 발명입니다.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상업적 공정인 아연법에서는 진공 분위기에서 950도씨 온도에서 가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공정을 4시간 이상 유지를 해야 되고 동일 공정을 2회 반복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제가 개발한 산화구리 플럭스 배소법은 공기 중에서 1100도 분위기에서 1시간 이내로 모든 공정이 끝나게 됩니다. 기존 아연 공정법에 비해서 제가 개발한 산화구리 플럭스 배소법은 훨씬 경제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텅스텐은 의료용 재료나 세계 80%를 차지하는 공구강의 핵심 원료로 사용되기 때문에 각 선진국에서는 전략 임계 금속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 텅스텐 생산량의 85% 이상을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소재의 독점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술을 이용해서 텅스텐을 재활용할 수 있다면 국가 안보와 국내 산업 보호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재활용 기술은 플럭스로 산화구리 분말을 첨가한 후 혼합물을 가열하여 금속 산화물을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나오는 구리는 산화시킨 후 플럭스로 재투입되며 100 마이크로미터 수준의 텅스텐 금속 산화물 분말을 얻을 수 있죠. 섭씨 1200도 이하 온도에서 조업하므로 초고온 가열로나 따로 진공 설비가 필요 없어 에너지 효율도 높습니다. 기존 스크랩 재처리 기술에 비해 공정이 간단하고 조업 난이도가 낮으며 텅스텐 금속 산화물 가공도 더욱 용이합니다. 기술 개발 주요 타겟으로 텅스텐 카바이드를 대상으로 했지만 합금강이나 초합금 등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2015년 기준 텅스텐 하드스크랩 관련 국제 특허의 정량평가에서 하드스크랩 파쇄에 관한 특허는 금속 플럭스법 6건, 파쇄 26건으로 약 15%를 차지합니다. 중국과 미국을 필두로 일본, 한국 순으로 다수의 기술이 특허 출원되었으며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도 초경 합금 제조 및 재활용에 관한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회 이슈를 앞서 생각하고 해결하여 풍요로운 사회를 실현합니다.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지질자원기술 솔루션 리더, 한국지질자원연구원.